네, 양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어, 이번에는 어, 네코노를 활용한 우리가 교실이나 강당이나 어, 어, 활용할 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놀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어, 까막잡기라고 하죠. 까막잡기. 그래서 어, 안대를 준비하고요. 안대가 없을 때는 어, 이런 회원권 이런 함에다가 탁구공에다가 어떤 거 선생님들이 음식 이름이나 나라 이름이나 뭐 이런 걸 써가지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놀이는 이렇습니다. 여기는 술래를 한 명 뽑을 거예요. 그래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친구가 여기 훌라후프 밟고, 어, 이 사람이 어, 십 초 동안 제가 시간 줄 때까지 이 사람은 어, 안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어, 예민하게 이 소리나 이런 걸 잘 듣고 이 네 코너 중에 한쪽으로 움직이는 친구들이 어디로 많이 움직이나를 봐서 이거를 가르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쪽에 있는 애들은 아웃돼요. 아웃돼. 그러니까 그 대신 이 친구는 그냥 이렇게 찍지 말고 이 친구들이 막 소리로 교란도 하고 그렇게 할 건데 그걸 잘 생각한 다음에 한국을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점점 아웃된 애들이 많겠죠. 그 아이들은 한쪽에 이렇게 모여놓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포로 수용소라고 그래요. 포로 수용소. 그래서 나중에는 어, 살아남은 친구들은 한쪽에 이렇게 잠깐 나와 있고 포로 수용소에 있는 아이들이 한번 살아날 수 있는 또 기회를 줍니다. 그때는 어, 어, 이 친구가 가르친 데를 피해서 있는 애들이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살아날 기회를 주고 최종에 이제 마지막에 계속 게임을 해서 살아남는 친구들을 칭찬해주는 게임이에요. 일단은 어, 제가 하면서 이걸 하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한 명 한번 뽑아볼게요. 선생님 중에. 자, 술래. 자, 이번에는 이긴 친구. 가위바위보. 예, 이긴 친구죠. 가위 낸 사람만. 저한테 이긴 사람. 예, 그럼 선생님이, 그죠? 빨리 뽑으려면 전체 가위바위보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야, 예, 선택권을 다 애들한테 줬으니까. 예, 선생님 이거 잡으시고. 자, 우리가 네 코너 중에 한번 소리를 안 내야 될 겁니다. 이 선생님이 소리 내는 쪽으로 가르칠 거니까. 아니면 애들한테 신발 벗고 이렇게 움직이라고 해도 되고. 자, 그럼 애들 되게 조용해진 효과가 있을 거야. 자, 시작. 자, 십 초. 뭐, 아니, 자기 자리에서 무조건 움직여야 됩니다. 한번 움직여야 돼요. 어디로 움직이든. 그래서 아이들은 막 신발도 막 절로 던져놓을 거고, 막 그렇게 할 겁니다. 자, 빨리 가셔야 돼요, 지금. 오, 사, 삼, 이, 일. 예, 그만. 자, 하나, 둘, 셋. 가르쳐 주세요. 예, 선생님. 이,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하, 하, 이쪽? 예, 오케이. 선생님. 아웃. 예, 예, 아웃. 잠깐 이쪽. 예, 그 앉아 계셔도 되고, 앉아 계셔도 되고. 자, 한 번 더. 자, 십, 구, 팔, 안 움직여도 됩니다. 사, 삼, 이, 일. <laughs> 그만. 자, 하나, 둘, 셋. 아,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예, 술래, 예, 한 번만 더 예민하게. 자, 예, 촉각을 자, 마지막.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선생님 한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이든 이쪽이든. 예. 자, 예. 하나, 둘, 셋. 예, 선생님. 예, 이쪽 가리킨 거 있죠? 예. 예, 아무도 없습니다. 예, 지금 <laughs> 세, 세 명 살아남았어요. 예. 자, 선생님 이제 눈 뜨세요. 이거 벗, 벗으세요. 예, 선생님 나오세요. 예. 자, 지금은 간단히 이렇게 인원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해봤지만, 인원이, 예를 들어 인원이 한 이십 명 정도 된다. 그러면 아이들이 막 이렇게 부산하게 막 움직이고 나서 이 친구가 이게 좀 불안하다면, 안 됐으니까 불안하다면 이 안에서 이렇게 뽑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짜장, 짬뽕, 뭐 볶음밥, 탕수육 중에 하나 이렇게 정해놓고 여긴 짜장, 짬뽕 이렇게 써놓어도 되겠죠. 그래서 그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탁구공을 딱 뽑았을 때, 어, 짜장, 짜장 다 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하면 되니까 이거는 선생님이 응용의 나름인데, 근데 오늘은 안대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이게 소리 듣는 소리, 움직이는 소리 같은 걸 듣고서 방향을 가리켜서 아웃시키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안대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까막잡기 놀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